예, 안녕하세요. 저는 함경남도 단천시에서 예, 좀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예, 저희 아버지가 단천시 음, 좀 간부차를 우- 운전하다 보니까 생활은 좀 부유했었어요. 또 중국에서 친척도 있다 보니까 진짜 부족한 것 없이 살았었어요. 예, 그러다가 저희 아버지가 신장 지병이 있으셔가지고 어, 좀 심하게 아픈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부터 저희 집이 가난해지기 시작, 시작하다가 구십사 년도부터 예, 북한의 고난의 행군 때부터 저희 가정이 좀 기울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학교를 겨우 졸업하고 졸업하기 전부터 제가 이제 장사의 길을 들어섰거든요. 장사길을 올랐었는데 그 형하고 제가 좀 이 장사하고는 잘 안 맞나 봐요. 하는 쪽쪽 망했거든요, 이게. 파는 쪽쪽 적자가 보고 그렇게 하다가 도저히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형과 같이 결정을 했죠. 우리 중국으로 가자. 중국 가서 중, 친척들 도움받고 다시 이제 북한으로 와서 우리 가정을 돌보자. 그렇게 결정하고 구십칠 년도 겨울에 탈북하게 됐거든요. 그 겨울에 그래도 좀 추울 때라 연방대 군인들이 조금 느슨한 틈을 타서 좀 도강은 무난하게 건넜어요. 그쪽 중국에 저희 친척 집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 친척 도움으로 종이공장에 들어가게 됐고, 형은 형대로 또 다시 돌공장 쪽으로 몸을 돌리면서 거기에 있었던 분들이 우리 이제 기풍 선생, 입도 선생, 우리 요한 선생, 저랑 거기서 우리 우형제처럼 지내면서 저는 안도 시베리인창 쪽으로 가고, 저와 기풍 선생님하고 저 요한 선생님하고 그쪽으로 갔어요. 그리고 입도 선생님하고 우리 형은 돌공장 쪽으로 가고, 거기서 흩어진 상태에서 지금 생활을 하다가 우리 기풍 선생님하고 다른 분은 또 이제 다시 갔어요. 북한으로 갔다 오겠다고, 가겠다고. 그래서 보내, 보내고 저 혼자서 이제 열심히 이제 요한 선생님과 같이 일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우리, 응? 기풍 선생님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왔냐 했더니 길 찾지 못하고 막 헤매다가 그 사장이 저쪽 멀리 가다가 오다가 그 사람들 만났대요. 근데 야, 한 명이 더 있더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빨리 데려와라. 그래서 데려왔는데 그분이 장만식 선생님, 장아바인 거예요. 예, 우리 선생님들이 어떻게 간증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양실조 걸려가지고 어느 어르신이 오셨는데 뼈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저희랑 같이 생활하면서 우리 장 선생님을 몸보심을 계속 시켜줬어요. 막 보신탕 해드리고 먹고 싶은 거 해드리고. 시간이 꽤 지났을 때 기쁨 선생님하고 요한 선생님하고 우리 장아바이가 이젠 가겠다는 거예요, 연길 쪽으로. 그래서 그럼 그분들한테 돈을 줘야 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한 사람들한테 한 칠백씩 줘라. 내가 한 일 년간 더 있겠다. 그럼 내가 충분히 일하고 일이 없을 때 내가 갈 테니까 돈을 줘서 보내드리자. 그래서 이제 보내가지고 연길로 다 보내드렸어요. 거기서부터 일단은 인연은 끊겼거든요, 저희가. 끊기고 제가 혼자서 거기서 지내다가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혼자서 한족들하고 생활하느니 나도 이제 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얘기했죠. 저도 이제 갈 테니까 경비만 차비만 달라 하니까 그 양반들이 나한테 천 원인가 주더라고요. 고생했다고. 그래서 넘어갔는데 그래서 돌리는 소리가 소문이 형이 잡혀서 나가서 죽었대요. 그 동네에서 소문 도는 것이. 그래서 아, 왜 죽었냐 했더니 공부하러 갔다가 뭐 누구 신고를 인해가지고 잡혀 들어갔다. 그래서 북한 나가서 죽었다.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게 살았었어요, 그때. 그 뭐 여기 말하면은 그 싹 받으러 다닌다고 하잖아요. 일수 받으러 다닌다. 예, 돈을 빌려주고 돈을 받고 그 일을 했었어요. 그리고 어느 노, 노래방이나 가라오케 같은 데 가가지고 좀 이제 건달들이나 술주정배들이 술 안 먹고 술 먹고 돈을 안 내주게 되면 저한테 전화하게 되면 제가 가서 받아주고 그런 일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어느 좀 시간이 그렇게 저는 그렇게 방황하면서 살고 어느 순간에 제가 올라가서 제가 잠깐 쉬는 시간에 집에 나무 좀 해주고 하려고 올라갔는데 우리 형하고 기쁨 선생하고 입도 선생하고 온 거예요. 근데 죽었다는 사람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옛날에 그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얼굴이 하얘지고 번질번질하고 막 기름기가 막 철철 흐르고 옷도 막 한국 옷에다가 넥타이 딱 메고 왔지. 그리고 옛날에 막 타락해서 막 쩔어있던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계속 노래 부르고 있지. 익두 선생님 기타 치면서 있지. 형은 기도하고 있고 기쁨 선생은 음? 말씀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는 이제 파송, 이제 파송 왔다는 거예요. 학생들 모집하고. 그래서 물어봤죠. 기쁨 선생님 뭐 가게 되면 뭐가 좋냐 했더니 가게 되면 이제 얘기는 할 수 없는데 너 한번 같이 가보자. 역사가 일어날 거다. 그래서 뭐가? 했더니 우리가 이제 가게 되면 너가 이렇게 열심히 유언부담 안에서 돈 안 벌어도 되고 편히 앉아서 공부하다 보게 되면 인생이 빛나는 거예요.
아, 그래, 그러면 일단 그러면 형부터 먼저 가 해서 형이 그 사역장 선생 학생들 모집해서 먼저 가고, 기쁨 선생님하고 저랑 같이 가고, 그렇게 돼서 이제 사역장에 가게 되는데, 처음에 갔을 때는 제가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진짜 기대를 많이 하고, 아, 나도 그러면 이 사람들처럼 위험 부담 안 하고 누구를 때리고 돈 뺏고 이런 일 안 해도 편하게 먹고 살 수 있겠구나. 솔직히 돈 보고 갔죠. 편하게 살려고. 또 한국 사람들이 지원해 준다지. 거지처럼 살, 생활하던 사람들이 갔다 와서 보니까 막 사람 돼서 왔잖아요. 그래서 갔는데 좀, 좀 기대보다는 실망감이 좀 들기 시작했어요. 일단 가서 일단 짐을 딱 풀고 앉았는데 다 이제 무릎을 꿇, 꿇채요. 익두, 저, 저 우리 기쁨 선생님이. 그래서 아니 왜 무릎을 꿇어야 되냐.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누구한테 무릎 꿇어본 적이 없다. 응? 뭐라 하지 말아라. 근데 아, 이거는 그렇게 무릎 꿇는 거랑 틀린 거다. 일단 배워준다고 이제 먼저 기쁨 선생님이 딱 무릎 꿇고 기도를 하세요. 기도를 하는데 처음 모르잖아요, 기도가 뭔지. 그래서 좀 어색해서 그때부터 내가 잘 안 따랐죠. 그냥 무릎 안, 무릎도 안 꿇고 그냥, 그냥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통독하고 돌아가면서 이제 기도하라는데 그냥 대충. 또 우리 기쁨 선생님이 형하고 친구였잖아요. 또 말을 안 들으면은 또 형 보고 뭐라고 하게 되면 형이 또 실망할 것 같아서 그냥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한 것이 그냥 평상시 우리 대화 주고받듯이, 하나님 안녕하십니까? 예, 내가 이거 여기 왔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마지막에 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얘기도 몰랐잖아요, 저희가. 그렇게 하면서 이제 통독을 하다 보는데 처음에 통독 테이프를 틀었는데 뭔 얘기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막 하나님의 세상을, 저희 하나님의 세상을 좀 막 얘기하잖아요. 거기서부터 또 짜증이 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한 이, 삼 일인가 지났는데 기쁨 선생님 하는 얘기가, 우리가 세상에 이 육신의 힘을 빼야 되니까 금식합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금식이 뭐지? 했더니 굶는 거래요. 굶는 거. 아, 내가 왜 굶어야 되냐. 그때 엄청 크게 싸웠어요. 그때 같이 저는 그래도 아, 다 아시는 분들이잖아요. 형들이고 같이 중국에 있을 때 같이 이제 동고동락하면서 살아도 우형제들이기 때문에 나서서 막 뭐라고 못하고 했는데 옆에 우리 현수 형제랑 우리 그 또 우리 저 철도 다니던 그 형제도 또 있었어요. 막 일어나가지고 기쁨 선생 보고 욕하고 이 새끼 개새끼 사기꾼 새끼라고. 그래서 내가 이참에 나, 나도 좀 화 좀 풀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 사람들 잡아가지고 막 때리고 엎고 막 했거든요. 막 하다가 그래서 아 그래, 우리 여기까지 와서 그러면 안 돼. 앉아가지고 우리 화해하고 이제부터 여기까지 왔으니까 끝까지 한번 가보자. 우리 우리가 저 우리 선교사님이 안기부인지 진짜 돈 많은 사람인지 우리를 구원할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가보자. 정 아니면 가, 가겠다 그러면 차비라도 안 주겠냐. 그리고 시작했거든요, 통독을. 통독을 하다 보니까 앉는 자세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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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져요. 그 찬송가 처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여섯 시 반 기상, 삼십 분 기도, 아침 식사, 통독 쭉 체계적으로 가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제 사람들이 변해요. 예, 담배도 달라고 떼쓰, 떼쓰던 것이 일주일에 뭐 하, 하루에 한 세 번이었다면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줄더라고요. 그러면서 변화되기 시작하다가 어느 순간에는 이제 기도하게 되고 이제 금식도 하게 되고. 근데 저희 사역장이 조금 좀 멀었나 봐요, 더 다른 사역장들보다. 그러니까 금식하는 날도 조금 더 많아지고 쌀이 떨어지는 날도 좀 더 많고 사역비가 온 날이 좀, 좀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기쁨 선생님은 자꾸 사역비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역비를 위해서 금식합시다. 아니면은 새끼 먹을 것을 한 끼, 한 끼 먹을 것을 세 끼는 이렇게 쭉 나눠서 먹는 걸로 따랐죠. 계속 따, 따르고 따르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통독을 위해서, 아침을 위해, 아침에 일어나서 북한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역장 사역비를 위해서 기도하게 됐어요. 우리 사역장 사역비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 최 목사님 한국 가셔서 사역비를 좀 많이 가져오시게끔 해달라고 계속 기도했거든요. 그리고 금식도 중요한데 힘든데 공안 공안 언제 들이닥쳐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검열 이제 대검열 나오게 되면 우리가 잡히면 우리는 순교다. 그런 두려움에 살았어야 되고 처음에는 계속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 생각 들더라고요. 베트남, 아, 깊은 선생님, 베트남 내가 생각해 봤더니 베트남 쪽으로 해서 이제 한국을 가게 되면 우리가 지금 세, 세 보니까 여덟 명입니다. 우리 김 선생, 조선족 김 선생까지 우리 같이 갑시다. 김 선생님은 이제부터 북한 사람입니다. 베트남으로 가서 내가 중국, 저, 한, 중국말 좀 조금 할 줄 아는 북한 사람을 할 테니까 베트남으로 가서 한국으로 갑시다. 한국 가게 되면 우리 삼천 몇백만 원씩 준다니까 그거 우리 최강 선생님한테 드려서 우리 사역장 선생님들은 이제 사역비 때문에 금식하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 그러면 우리 계산해 보게 되면 삼천씩에서 이제 이천씩만 떼도 이팔에 십육, 일억 육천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사역장 선생님들은, 이기 사역장 선생님들은 한동안 금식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때부터 우리가 교만하게 시작했거든요. 야, 우리가 해보자.
최 목사님이 성도 쪽에서 서안 쪽으로 해서 다 모이, 모여서 한쪽으로 모으려고 이사하는 단계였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우리 사역장이 제일 끝에 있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사역비가 도착했는데 그걸 노렸었어요. 우리가 그 돈 있어야 우리가 베트남으로 출발하니까 기다립시다. 우리 기쁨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합시다. 그래서 기다렸죠. 근데 최 목사님이 이제 우리가 기다리던 목사님 오셨어요. 최 목사님 오셨는데 기, 같이 기도하고 고생했다고 해서 이제 우리 최 목사님 오는 날은 우리 잔칫날이거든요. 먹고 싶은 거 다 사다 먹어라. 우리 목사님 또 통이 크시잖아요. 고기도 한 근 두 근씩 사는 게 아니고 한 마리씩 사요. 막 먹고 배불리 먹고 목사님은 이제 우리 기쁨 선생님한테다가 사역비를 줘요. 이사비를. 팔천 원인가 칠천 원인가 제 생각에 준 것 같아요. 서안 성도 쪽으로 청주 쪽으로 이사해라 하고 목사님 가셨는데 가자마자 그 다음날 우리는 바로 탈출이죠. 그때 우리가 삼십 도? 한창 이제는 통독 성경에 대해서 귀가 들어올 때, 통독할 때 이제 말씀이 들어올 때 몇 절 몇 절 몇 절 무슨 말씀 무슨 말씀인 걸 알고 기도를 조금 할 줄 알 때였거든요, 서로가. 그리고 배려를 배울 때고, 그때 출발했으니까 저희가 뭘 알겠어요. 교만밖에 없죠, 저희가. 출발했는데 베트남 난닝, 저, 저 중국 난닝 쪽으로 해서 남방 그 난닝 쪽으로 해서 기차를 한 번 더 갈아타야 되거든요. 통근차를 갈아타서 국경 쪽 그거 어딘가 모르겠지만 국경까지 갔어요. 가서 우리가 관광인처럼 다 이제 한국 옷, 이거 한국에서 보내주신 옷들 있잖아. 우리가 한국인들처럼 다 해서 관광인들처럼 해서 관광 쫙 다니다가 어둡고 비 오는 날 있다가 거기서 또 이제 사역비가 다 떨어지다 보니까 굶었어요. 그때부터 굶으면서 기다리다가 이제 비 올 때 넘었거든요. 베-, 베트남 쪽으로. 저수지 통과해서 넘어가게 되면 지뢰밭이에요. 지뢰밭. 그쪽을 무사히 넘어가야 베트남에 도착해요. 한데 무사히 넘어갈 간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쪽 중국인들도 감이 무서워서 마약 운반하는 책들도 그쪽으로 다니지 않는 통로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쪽을 택한 이유가 단속이 없어요. 국경 경비대가 이제 순찰을 잘 안 하니까 그쪽으로 가자 해가지고 한 줄로 서서 이제부터 기쁨 선생님이 이제 군대 갔다 온 제대군이다 보니까 내 발자국만 따라오세요. 기쁨 선생님 뒤에 내가 섰어요. 그리고 내 발자국, 본인 발자국들만 따라오게끔 줄 서서 갔는데 한 시간이면 넘을 거리를 저희가 한 여덟 시간 정도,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 걸렸어요. 천천히. 비 오는데 땀 흘리면서 지뢰 터지면 우리가 다 죽잖아요. 우리가. 그게 지뢰 조-, 조심해란 그거 다 써있지.
그쪽으로 넘어서 막 뒹굴면서 낭떠러지 떨어져가지고 굴러가고, 우리 현수 형제는 낭떠러지 굴러가지고 저쪽 떨어지는 거 같이 겨우 찾아가지고 오고 왔는데 무사히 베트남까지 도착했어요. 진짜 은혜로 베트남까지 <laughs> 도착했는데 거기서부터 문제였거든요. 우리가 무슨 생각했냐면, 야, 이제부터 우리가 철길 따라 가면은 하노이에 갈 것이다. 철길로 딱 가는데 배고프고 피곤하고 우리가 한 삼 일을 못 잤잖아요. 거기서. 여기서 잠깐 쉽시다 하고 누웠는데 철길에 누웠어요. 다. 철길에 다 누워서 철길 뵀는데 거기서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셨다면은 죽었죠. 철길에서 기차가 다니는데 우리가 쓰러져 있다면은 거기서 자는데 눈에서 태양이 떠요. 태양이 딱 뜨면서 뜨끈뜨끈하고 막 열기가 흡수하면서 태양이 쫙 뜨는데, 아, 낮인가? 해서 눈을 딱 떴더니 앞에 그 라이트 있잖아요. 라이트가 딱 비치면서 경찰들이 서 있는 거예요. 군인들이. 베트남 말로 발로 막 차면서 일어나라고. 우리가 이제 잡힌 거죠.